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바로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새로운 요번 구월 업데이트에 대한 첩보 소식 제이 탄이 공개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첩보 소식을 통해서 조금 놀라운 사실, 그리고 요번에 넷마블의 의지를 조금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첩보였는데요. 그렇다면 첩보 소식을 보면서 우리들의 행복회로 오지게 돌리는 뇌피셜 조금 더 많이 섞은 행복회로 돌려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 첩보 소식 같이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죠. 오, 영구실. 오, 깜빡거리고. 오, 뭐야? 어두워진데? 오씨, 무서워. 오, 두 명. 어? 홀리 쉣! 어우, 여름 다 지나가고 갑자기 호러를? 그러면 한번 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찬찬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저기 정면에 보이는, 일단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 빨가스름한 물체, 아무래도 딱 보기에도 만달레이 잼 파편으로 보이죠. 솔직히 각성을 위해서 쓰이는 저희 만달레이 잼 파편으로 보이고, 솔직히 요번 캐릭터는 각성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그리고 여기 갑자기 나왔다가 사라지는, 정말 갑자기 나왔다 사라지는 빨간 눈의 광채. 그리고 여기 갑자기 그림자가 두 개가 생겼어요. 그러면서 빨간 눈이 빡 떠지면서 뭔가 당하는 느낌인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요번 첩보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바로 새로운 영웅 모비우스가 나올 거라는 예상이 듭니다. 모비우스 같은 경우에 원래 같으면은 이미 영화가 개봉이 돼가지고 난리를 치고 그랬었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연기가 되고 지금 나오지 않은 그런 영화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모비우스가 새로운 영웅으로 나온다 그러면 굉장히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그래도 솔직히 저는 이번 첩보를 통해서 모비우스가 나올 수 있다라는 확신만 갖고 있어도 굉장히 재밌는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바로 엊그제였죠. 지난번에 엊그저께 나왔던 첩보 소식을 종합해보면 요런 결과론이 생깁니다. 분명 지난번 업데이트 예상으로서는 댐네이션, 바로 댐네이션이 아닐까, 코믹스 이슈를 댐네이션 다루는 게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했었는데 댐네이션이 틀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메피스토도 나오고 닥터 스트레인지도 나오고 고스트라이더도 나오는 댐네이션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메피스토가 나오면은 요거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로 이번 업데이트는 메피스토와 대립하는 사람들에 대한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드나이츠 선즈까지 들어가는 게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댐네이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다른 캐릭터들이 연결체, 한마디로 지금 개선이 필요한 캐릭터들의 총집합, 일명 똥캐 어벤져스의 전형을 보여줄 수 있는 미드나이트 선즈까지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재 밝혀진 바에 의하면 닥터 스트레인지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모비우스의 새로운 참전, 여기까지 나올 수 있겠고, 모비우스의 새로운 각성까지, 거기에다가 첩보 소식 처음에 마지막에 불길로 끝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고스트라이더 개선까지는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한데, 요것들 전체 다 집합을 해보면 새로운 유니폼, 미드나이트 선즈와 메피스토와 대립하는 사람들, 그리고 댐네이션의 코믹스 이슈까지 합치면 요거에 겹치는 캐릭터들은 대표적으로 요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문나이트입니다. 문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미드나잇 선즈랑 그 댐네이션에서 나왔던 그런 캐릭터로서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개선이 굉장히 필요한 정말 똥캐의 전형을 보여주는 문나이트인데요. 그래서 요번 업데이트 통해서 전체적으로 개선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아이언 피스트입니다. 과거에는 아이언 피스트 갖다가 월보를 깰 정도로 정말 성능 좋은 유니폼과 성능 좋은 패시브를 갖고 있다고 했지만 지금으로선 정말 버러지 of the 상버러지인 아이언 피스트인데요. 댐네이션에서 나오고 거기다 미드나이트 선즈까지 나오는 아이언 피스트이기 때문에 요번 업데이트에서 제발 좀 떡상이 됐으면 좋겠고, 가장 확률이 높은 캐릭터로 저는 점쳐지네요. 자, 다음은 블레이드입니다. 블레이드 또한 정말 똥캐의 전형으로 알고 계신데 요번에 댐네이션이랑 미드나잇 선즈에도 동시에 출연하는 것만큼 블레이드도 분명 새로운 유니폼과 개선이 될 거라고 저는 조금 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블레이드는 정말 지금 이 유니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유니폼으로 개선이 됐으면 합니다. 그 와중에 가장 확률이 낮은, 그래도 개선의 여지가 있는 엘사 블러드스톤도 겹쳐 있는데요. 엘사 블러드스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모비우스가 나온다 그러면 엘사 블러드스톤도 업데이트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엘사 블러드스톤에 대해서 조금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얘가 그나마 유니폼이 굉장히 많아요. 주제에 굉장히 유니폼이 많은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지만 초보분들은 초반에 필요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엘사가 나름 성능이 좋았다고 평가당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엘사 블러드스톤도 요번에 업데이트가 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벌써 유니폼이 네 개인데? 자, 일단 컨셉 자체가 메피스토에 대항하는 사람들에 대한 업데이트가 이번에 진행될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고, 메피스토 신캐릭터, 거기다 모비우스 신캐릭터 각성, 거기 고스트라이더 삼 티어, 거기에다 유니폼 세 개, 굉장히 추가 업데이트까지 미리 밝혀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염원하는 도르마무 삼 티어까지 나오면 굉장히 풍성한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전체적인 컨셉이 메피스토에 대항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개선이 꼭 필요한 사람들의 모임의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지배적이네요. 거기에다 이 업데이트가 조금 더 신빙성이 가는 이유는 과거 코미콘에서 Marvel Phase 파이브의 미드나이트 선즈 컨셉의 Marvel 나이츠라는 것을 공개를 했었습니다. Marvel 영화로서 제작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계획을 발표한 Marvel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업데이트 패치를 통해서 미드나이트 선즈가 나오지 않아도 미드나이트 선즈의 업데이트를 위한 차기의 발판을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아닌가, 그런 Marvel의 큰 그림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그냥 요번에 싹 똥캐 계산해 버립시다.